자, 일단은 열두 시가 됐으니까 네, 뽑기를 하겠습니다. 네, 뽑기는 많이는 안 할 것 같고요. 네, 카렌 뽑기 한 이십 뽑이랑 요거는 몇 뽑 되냐? 네, 통용 표준 모집 뽑기 이십 뽑 해서 가볍게 한 사십 뽑 정도 해서, 예, 여러분들 편한 저녁이 돼야 되니까 사십 뽑이면은, 어, 육성 하나 정도는 도전해볼 만하네요. 네, 이 퍼센트니까 예, 사십 뽑이면은 하나 정도는 도전해 볼 수 있어요. 예, 저는 막 두세 개 바라지 않습니다. 딱 하나만 <laughs> 현실적으로. 예, 예, 구독 감사합니다.
아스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육성 하나 도전해서 해보죠. 자, 일단은 카렌 뽑기 가볍게 사십 분만 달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편안한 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뭐 제가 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 또 제 생일이어가지고, 어, 게임사에서 에, 생일 기념 선물을 줄 수가 있어요. 기념일 선물. 원래 생일날 뽑으면 잘 나오잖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자, 통용 모집, 통용 뽑기부터 갑시다. 에, 생일 기념으로 저는 미자들을 뽑을 겁니다. 에, 우리 백야극광에서 눈치를 챘으면은 미자들을 줄 거예요. 에, 요 미자들 뽑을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의 어떤 그 응원과 사랑 덕분에 제가 미자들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일월 일일 아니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생일날 또 방송을 해야죠. 와이프랑 또 미역국 맛있게 먹고. 자, 어쨌든 미자들을 뽑으려고, 네, 생일날 이렇게 뽑겠습니다. 아, 십 뽑 가볍게. 어차피 뭐 생일 선물 줄 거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백야극광이 눈치가 있으면은 텐센트가 선물 하나 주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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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 같은데? 아니, 오성이구나. 아, 육성 같은데?
ダメダメ、勇気を出さなきゃ。
네, 선글라스가 잘 안 보여요.
ルニメイド、頑張れ。
오성이에요? <laughs> 네, 역시, 네, 텐센트 눈치가 없었어요.
ハロー、ドーブだよ。お 届け物があったら私に言って。
아, 예, 제가, 어, 굉장히 꿀캐릭이라고 소문낸 도브나, 예, 그런 꿀캐릭들이 나오고 있어요.
すぐには届かないかもしれ。コマン ド継承、合格。いち号。
ヤッホー、大陸最強のコン ビここにあり。
구마 폐기.
小さき種たちよ。
勘違いしないでよね。サメ山さんには。
아, 휴라두. 야, 씨. 이거 에픽 세븐 때부터 휴라두만 나와요. 저 이거 휴라두 이거 이러다가 또 풀각하겠어? <laughs> 휴라두 지금 한 네 번째 뽑는 것 같은데, 야, 씨, 휴라두만 나오네 뽑으면은. 선물 휴라두인가? 음. 네, 뭐 어쨌든 잘 쓰고 있으니까. 휴라두 한 개 돌파 다 하면은 그 쿨이 일 턴이 감소해서 되게 좋아요. 좋긴 한데, 에, 좋진 않다.
경호 팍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성이라. <laughs> 미자드 나오겠죠? 네. 네, 하나 돌파하면 선제 공격이고 다섯 개 돌파하면은 네, 쿨이 하나씩 감소합니다. 자, 미자드. 아, 아, 오성 같아요. 어? 육성인가? 오성인가?
勘違いし ないでよね。
선글라스 때문에 잘 안 보이네.
サメ山さんにはない。うわ、信じらんない。
네, 가성비 좋은 페피.
あな たたちってすごそうだ。
아, 오성이에요. <laughs> 네, 콘스탄틴.
旅の終点は迷路。
네, 오성이라도.
野 生の新し いボスが現れた。
아, 예, 가성비가 좋은 조무. 어, 어, 누구냐? 아, 네메시스.
あなた、いい感じですね。
음,
私たちなら正義について話し合えるかもしれません。
얘는 굉장한 일 티어 오성이죠.
あなたに手を下す日が来なければいいのですが。
많은 그 번개 덱 분들이, 네메시스 없으신 분들이 네메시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예, 그렇지만 저는 번개 덱을 안 하니까.
私はカフカ。
이분이 카프카.
私にはみっつの要求がある。それは。
네, 네메시스랑 카프카를 얻었네요. 얘가 그렇게 체감이 좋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쓸만한 오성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괜찮아요. 예. 여기서 카렌을 뽑을 거기 때문에 네, 앞에 두 개는 괜찮고, 자, 여기서 카렌을 뽑아서 예, 한 개 돌파를 한 다음에 예, 즐겁게 뽑기를 마칠게요. 자, 사십 뽑으면 하나는 나와야지. 예, 하나는, 하나는 줘야죠. 하나는 줘야죠.
아, 오성 같아. 어, 아니, 육성인가? 어, 육성이다, 육성이다. 어, 어? 어, 육성이야. 잠깐만, 하나 나왔어요?
ダメダメ。
자, 여기서 자, 픽돌 말고 카린이 딱 깔끔하게 나와야 돼요.
勇気を出さなきゃ。に名と頑張れ。
제발. <laughs> 자, 생일 선물이에요. 아이, 미자드까지는 용서.
はじめまして。私は健康の機械修理。
에, 어, 웬일로 백야극광이 선물을 주네요.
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
네. 아, 예.
すげえな。
제가 그렇게 칭찬한 세르고, 예, 많이들 써주시고요.
今 日からボスって呼ばせてもらうぜ。
아, 팩트.
あんたに名前を聞かれたら、私は教えなきゃいけないの？
예, 팩트. 괜찮은 숲속성.
嘘を教えるとは思ってないの。
네, 체인저고요.
私が何も言わなかったら？
아, 베니크로.
はじめまして。お目にかかれて光栄。
ここで一番強いやつを呼ん できて。
얘는 평가가 좀 별로 안 좋은 오성, 예, 딜러고요.
おお、巨像の兄貴。
고르곤.
ここ人が多いな。
아!
動くな。さもないとこの弾がお前の頭をぶち抜くぞ。
아!
冗談だ。俺はジョナ。通りすがりのただのガンマンさ。 面倒はこのくらいにして、落ち着いて話そうぜ。
아니, 차라리 카론을 주지. <laughs> 아, 아. 아, 생각도 못했네요. 아, 당연히 카렌 나올 줄 알았어요. 당연히. 아니, 당연히 카렌 나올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이 생일인데 당연히 카렌 나오겠지 했는데.
人生があなたに与えるものは全てをくれ。
하...
ここが巨像なの？
앨리스 나왔네.
あ、私はアリス。これ。
야, 당연히 카렌 나오는 줄 알았다. 당연히 진짜. <laughs> 하... 괜찮아요. 예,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직 십 뽑이 남았어요. 예, 아직, 아직, 네. 행운의 소집자는 아닌데 아직, 예, 남았어요. 예, 생일 선물 아직 끝나지 않았고 하나 더 줄 수 있잖아요. 바로. 아, 예, 한 번에 뭐 세 개씩 뽑는 분들 계신데 연속해서 나올 확률이 좀 낮긴 하지만, 자, 마지막 십 뽑. 아, 이 배너 더 안 쓰려고 했는데, 씨, 카렌 뽑아야 되니까. 자, 아! 자, 보라색이죠. 하... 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예, 오늘 방송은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빡종 아니고 아, 마침 또, 예, 방송 종료 타이밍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うわー、信じらんない。
<laughs> 이게, 아, 이 보라, 보라색 나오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나오네.
北境パトロ ール隊の、い や。そこのキュートな僕、お手紙が。
자, 하필 또 요나만 아니었어도 기분 좋은 밤이 될 수 있었는데 요나가 나와가지고 아, 마음이 좀 쓰리네. 뭐 언젠간 떡상하겠죠. 예. 아, 북속성 뭐 카론도 없고 키울 생각이 전혀 없는데 갑자기 얘가 나와가지고 막 엄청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 일러스트는 약간 엑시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평가가 좀 안 좋아요. 자, 어쨌든 네, <clears throat> 오늘 뽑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시간도 거의 열두 시가 넘었고 이제 내일 또 퇴근을 해야 되-, 아, 출근을 해야 되니까 에, 뽑기도 마치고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예, 약간 한 이 퍼센트의 씁쓸함이 남아있네요. <laughs> 아.